고춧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백김치는 옛부터 평안도 지방에서 담가 먹던 김치입니다. 젓갈과 양념을 많이 넣지 않고 담가야 하기에 맛내기가 오히려 어려울 수도 있는 김치이지요. 오늘은 깔끔한 백김치와 배김치를 함께 담가 보겠습니다. 배추는 이렇게 4등분하여 절여 헹궈 두세요. 속이 노란 게 무척 맛있게 보이지요? 그 다음은 무 1kg을 얇게 저며 써는데 넓은 것은 폭을 반으로 가르세요. 그리고 소금 한 큰술로 고루 버무려 절입니다. 마른 표고 2장은 불려서 기둥을 잘라내고 겉부분만 저며서 곱게 채 썰고요. 석이버섯은 이끼를 깨끗이 씻어 돌돌 말아 가늘게 채 썹니다. 유자는 한 개만 겉껍질 부분을 곱게 채 썰어서 더해주시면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쪽파 30g은 뿌리의 굵은 부분을 갈라서 4cm 길이로, 미나리 30g도 잎을 다듬어 내고 줄기만 같은 길이로, 갓 50g도 같은 길이로 썰어 더하세요. 홍고추 2개는 씨를 빼고 4cm 길이로 잘라서 얇게 저며 겉부분만 곱게 채 썰어 더하세요. 이렇게 준비된 부재료들을 고루 섞고 30g의 새우젓으로 간을 맞추는데 건더기는 썰어서 더해주세요. 여기에 절임무를 넣고 버무립니다. 이제 국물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마늘 40g과 생강 10g을 갈기 쉽게 썰어 블렌더에 넣고 배 1개도 껍질을 벗겨 숭덩숭덩 썰어서 한 컵의 물을 붓고 곱게 가세요. 그리고 사주머니에 걸러둡니다. 이제 버무린 무소를 절인 배추의 갈피갈피에 채워 넣습니다. 지난 영상 묵혀 통배추 김치와 같이요. 양념류는 골고루 이렇게 펴넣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겉잎으로 잘 싸서 차곡차곡 김치통에 넣을 겁니다. 이왕 백김치를 담갔으니 배도 넣으면 색다른 김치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절인 배추의 밑둥을 잘라내고 흐트려서 양념과 고루 버무립니다. 그리고 가지런히 추려서 긴 잎은 반으로 자르세요. 깨끗이 씻은 배는 위와 아랫부분을 잘라내고 중심 부분에 직경 5cm의 구멍을 내세요. 조각하는 분위기지요? 가끔은 이런 재미도 즐겨보세요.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어요. 이제 배 부스러기들은 물과 함께 곱게 갈아 걸러서 김치국물에 더해 부을 거예요. 소금 한 큰술 정도로 간을 맞추세요. 버무려둔 배춧잎을 가지런히 포개어 돌돌 말아 배의 구멍에 채워 넣습니다. 위아래에 배춧잎이 여유있게 보여도 됩니다. 자, 되었습니다. 백김치와 배김치를 이렇게 함께 익히세요. 하루 정도 밖에서 익힌 다음에 냉장고에서 일주일쯤이면 배김치를 꺼내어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반으로 자르고 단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고 먹기 쉽게 칼집을 넣어서 상에 올리세요. 8 내지 10등분을 하면 적당합니다. 오목한 보시기에 담고 국물을 넉넉히 부어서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배김치는 제가 지금 맛을 보면 흐트러져서 아까우니 나중에 익혀서 예쁜 사위의 밥상에 올려야겠어요. 저는 지금 백김치 맛만 보겠습니다. 유자의 향이 은은한 무와 배춧잎의 맛이 익으면 정말 맛이 있겠어요. 귀한 맛을 내는 이 백김치와 배김치를 꼭 담가보세요. 계속 업데이트되는 전통 음식의 조리법에 관심을 가지고 구독해 주시면 가족들의 건강을 꾸준히 챙겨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